다윗이 쓴 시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편을 매주 보고 있는데 시편 초반에는 고난으로 인한 글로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으로 시편의 마지막은 감사와 승리의 고백으로 바뀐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육 편도 다윗의 대적의 공격을 받아서 고난 중에서 쓴 고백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큰 은혜와 응답을 주셔서 기쁨과 승리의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런저런 고난이 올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되냐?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윗처럼 여러분의 고난이 하나님의 기쁨과 슬픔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받고 누려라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받고 누린다면 여러분들에게 있는 모든 슬픔과 고통은 하나님의 기쁨과 축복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이 받은 이 응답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고 누릴 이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늘과 공중, 공중과 산과 바다와 같습니다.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 인간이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크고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에는 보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말이 스물여섯 번이나 나오거든요. 자, 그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렇게 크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에게도 속성이 있어요. 제일의 속성은 공의입니다. 공의. 공의가 뭐냐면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거예요. 맨 처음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그 실과를 먹었고 하나님의 공의는 그 이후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죄의 종이 되고 마귀에게 장악해서 멸망할 존재가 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에게 공의만 있었다면 우리 모든 인간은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멸망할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제이의 속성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랑, 곧 인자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죄인된 인간, 멸망할 인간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구원하시고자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영원하단 말이 뭐냐면 제일의 속성인 공의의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이의 속성인 사랑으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삼백사 장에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요. 마귀는 본인이 죄로 인해서 타락했음에도 본인보다 작은 죄를 진 인간들을 정죄하는 자예요. 마귀는 정죄하는 자. 그러나 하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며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마귀를 닮은 사람은 자기 잘못은 관대한데 타인의 잘못은 정죄하거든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는 것처럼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보면서 남의 눈에 티를 보는 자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자신에게는 엄격해도 타인들에게는 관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크고 영원한 인자하심을 가진 하나님을 닮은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죄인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인자하심, 인간이 측량할 수 없는 큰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지옥 백성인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선지자 되시고요. 예수님은 죄의 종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 제사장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신 왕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은 지옥에서의 해방이며 죄에서의 해방이며 사탄에서의 해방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수님은 어떤 길이냐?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진리냐? 마귀를 이기신 진리예요. 어떤 생명이냐면 죄에서 해방시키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고 영접함으로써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은 깨끗하게 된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의 아들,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목소리 잘 들, 들리나요? 이상하지 않게? 아침에 오늘 어젯밤에 기도, 기도하고 잤는데 눈 떴는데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하나님 더도 말고 설교할 때 성도들 알아들을 만큼만 좀 저 좀 해주세요 했는데, 예, 하나님이 은혜 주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크고 영원하신 인자하심이 여러분에게 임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완전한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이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하시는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암탉이 그 병아리를 날개 아래 보호하여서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지키고 온기와 위안을 주듯이 하나님께서 흑암 존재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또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을 뭐라 그러냐면 보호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신다 해서 보혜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보혜사가 한자인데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된 여러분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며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어떠한 존재인가, 그리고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항상 기억하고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이며 어디에 속해 있는가. 자, 여러분이 어떤 존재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기도 교회지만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교회인데 어떤 교회냐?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비바람이 불어닥쳐도 창수가 나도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받치고 있는 반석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에요. 평상시에는 <clears throat> 아무 문제 없을 때는 모래 위에 지은 집이나 또 반석 위에 지은 집이나 별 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비바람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에게는 비바람이 재앙의 길이 되지만 반석 위에 지은 집에게는 비바람이 와도 구원과 승리를 체험하며 행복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 위에 지은 집이냐? 모래입니까? 반석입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이에요. 바로 그리스도. 예, 이게 바로 여러분이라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은 어디에 있는 자냐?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자입니다. 노아 시대 천하가 홍수로 다 멸망해도 방주 안에 들어간 자는 살았잖아요. 방주가 바로 그리스도거든요. 여러분은 어디에 있는 자냐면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고달프고 광야 같을지라도 그래서 그곳도 주님의 품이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여러분은 어디에 있는 자냐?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성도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요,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게 바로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구원하시고 이렇게 끝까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크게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 크신 인자하심을 우리가 늘 받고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읽었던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구 절에 하나님의 이 인자하심을 우리가 누리는 미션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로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과 강물을 받아야 됩니다.
주의 집이 어디냐면 성경의 족장 시대에는 제단이었고 출애굽 시대에는 장막이었고 왕정 시대에는 성막, 성전이었고요. 오늘날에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의 집에 살찐 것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교회 예배를 통해 주시는 은혜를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주일날 쉬는 날인데 왜 피곤하게 교회 왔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바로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여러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강물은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예배를 통해 강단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이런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붙잡을 미션이 뭐냐면 주의 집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으라. 구 절에 보니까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의 집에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는 생명의 원천 되시고 빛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죽은 영이었던 우리였으나 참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생명을 가진 여러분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십니다. 예. 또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빛이 되십니다. 빛 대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 안에 어두움은 사라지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빛과 어두움이 만나면 어두움이 이긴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늘 빛이 이깁니다. 여러분 있는 곳에 어두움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안에 계신 빛 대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어두움이 떠나갈 것입니다. 또 여러분 주변의 전도 대상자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빛 대신 그리스도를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주의 집에서 믿, 믿고 의지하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매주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 그리스도를 붙잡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매주마다 또 매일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생명 되시며 빛 되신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방주 안에서는 때로는 넘어져도 괜찮아요. 방주 밖으로 나가는 게 문제인 겁니다. 항상 방주 안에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반석 되심을 항상 믿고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 그리고 남아있는 상처들, 그리고 걱정거리가 있을지라도 그러한 것보다 훨씬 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크게 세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여러분이 받고 누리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게 될 겁니다. 예, 세상이 주는 위로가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게 될 거예요. 진짜 기쁨은 영웅이나 유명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 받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기쁨이 필요한데 무슨 기쁨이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의 삶에 외부적인 환난, 내면적인 환난이 여러분에게 와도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평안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을 맛본 다윗은 시편 사 편 칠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십 절에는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계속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계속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만 주일만이 아니라 월요일날 내일도, 예, 아침에 하-, 여러분 혹시 출근하면서 월요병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토요일까지 주일날 올 때까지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흑암의 권세는 떠나갈 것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자, 사탄과 또 사탄에게 속고 이용당하는 자들이 생명과 빛 되시는 그리스도 앞에 결박될 것이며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임하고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흑암의 권세는 떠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 전에 저쪽에 앉아서 혼자 오늘 말씀과 여러분 놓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온 성도들 하나님의 기쁨으로 가득하고 모든 흑암 권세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온 성도들 오늘, 오늘부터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받고 누리게 하옵소서. 예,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게 확실하게 믿어지니까 힘도 나고 마음도 평안해지고 감사해지더라고요. 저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고난과 슬픔을 기쁨과 축복으로 바꾸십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축복을 누린 이사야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하나님은 여러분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또 여러분의 근심을 찬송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믿으실 줄 믿습니다. 찬송, 찬양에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 가사에 보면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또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여러분 연약한 만큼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전하는데 목소리가 연약한 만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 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여러분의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다, 나는. 그리고 나는 어디에 있는 자냐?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들어간 자다. 이것만 여러분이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 항상 생명과 빛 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도 옆 사람에게 우리 성취될 축복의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당신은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당신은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아멘. 모래 위에 있지 않습니다. 예. 오늘 받은 말씀 붙잡고 우리 오늘 잠깐 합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빛 되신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받도록, 그리고 항상 오늘 강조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며 여러분은 나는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시며 우리의 빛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받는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모래 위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반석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다는 것을 늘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고 흑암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져서 우리에게 있었던 모든 고난과 슬픔이 하나님의 기쁨과 축복으로 바뀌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고 흑암의 권세는 무너져서 우리에게 있었던 모든 고난과 슬픔이 하나님의 기쁨과 축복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